이거 폭파되는 순간 PMC 집에 불 지르러 갈게요.
붙이면 되잖아.
광태무는 저번화에서 5% 확률을 뚫고 상자에서 2680억을 먹게 된다.
2680억 어디 떴다.
이게 뭐죠?
또한 오버롤 99짜리 팩에서 1000억짜리 델피에로를 먹게 된다.
유벤투스. 델피에로인가요? 델피에로. 오버롤 99에서 1000억이 뜬다고요?
점검이 끝난 후 광태무는 PM과 함께 PC방을 다녀오게 되었는데.
원래 저 쏘려고 그랬는데 위에 쳐 붙이는 것처럼 점검을 하시겠다.
야, 수수료 받으니까 2조 5천억?
자, 그러면 거시기를 까보겠습니다.
뭘까요?
거시기요.
족가락 겁니까?
까죠. 여러분 꿀팁 공개할게요. 여기 돈 나와요.
그건 너 빼고 다 알아 임마. 피파 유저는 임마.
피파 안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피파 안 하는 사람이 꿀팁이 매우 매우 필요한데.
너도 했잖아. 예, 님들 여기 보세요.
와! 저 몰랐다요. 이거 와, 광태무 대박 최고.
꺼져.
이참에 카드도 몇 장 다 까자 그냥.
그만해 임마.
불났네 불났어.
오줌 찍찍 싸버려요.
이분 그분이잖아요.
누구?
시드니 고부 갈등 1인자잖아요. 넘어가요 그냥.
<laughs> 뭘 불이야 임마.
불 난 거 같아. 이거 났어.
알메이다. 하승원 씨 좀 닮았네. 수염하고 약간 왁구마리가 좀.
에헤헤헤. 서영락 대리. 야 이거 불났어.
<laughs>
야 이거 불났어.
뭘 찍찍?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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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와.
불랑 스트라이커.
이거 음바페 아닙니까?
파팽인데요? <laughs> 파팽.
아주 전 대통령 닮으셨구만.
팅하고 이명박 씨 합치면 저렇게 나올 것 같아. 우리 결혼해서 애 낳음.
아, 왜 애는 남자들이 애를 왜 낳는데 결혼해서.
자.
이게 보나마나구만.
아, 오줌 찍찍이구만. 아이씨고, 예?
섹스코.
섹스? 이름 그렇게 달고 그딴 표정 지으면.
아이.
뭐야? 슈퍼 이글림.
방출해버려 그냥. 방출해버려 그냥. 방출해버려 그냥.
PM 띵갤러리에서 방출.
조카쇼. 이 돈으로 뭐 할래? 여러 가지 할 수 있어. 뭐 팀을 다시 짠다.
집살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강화할 건데?
진짜 강화할 거야?
네, 첼시 팀은 강해지려면 강화밖에 없어.
제 말은 첼시 강화를 하는 게 아니라 너가 들고 있는 돈으로 강화를 하는 거지. 팀은 지장 안 가게. 할 겁니까? 진짜로?
인강해야죠.
그러면 빨리 선수 바로 사보죠.
Let's go.
이거 어때? 진짜 개 뛰려면 3카에서 4카를 붙이고 4카에서 또 은카를 붙이는 거죠.
자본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너의 자본으로 충분하긴 해 지금.
아, 그래? 한번 해볼게 그럼.
오늘도 운수 좋은 날이야. 상자에서 2680억 뽑고 1000억짜리 99팩에서 뽑고.
할래.
일단 이 벽을 뚫어야 됩니다.
나의 오늘 운수를 볼게요.
바로 갑시다. 바로 갑니다. 여기서 광태무의 케빈 더브라이너 4카.
나, 돼. 무조건 돼! 무조건 된다니까?
어? 아니야, 근데 아니야. 2카에서 다시 5카까지 가면 되는 거잖아. 선수는 많아.
다이!
자, 그럼 다시 한번 케빈 더브라이너 3카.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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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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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카, 다이!
가볍게. 아, 이거는 가볍지.
그렇지. 이거는 뭐,
어차피 은카까지 갈 거니까 119 두 장만 사고 117 3개를 넣으면 거의 솔직히 붙일 수 있잖아. 이거 광태무가 이걸 못 붙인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
다이.
광태무 클래스가 있는데 여러분들. 자, 붙어라. 은카를 갈 수 있습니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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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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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다음에 제발 나 여기서 제발 제발.
다이!
왔고요, 일단 4카.
자, 이제 도전, 최고의 도전.
준비를 많이 해야겠는데 이번 건?
이득 보려면 솔직히 119짜리랑 120짜리로만 해야 돼. 재물 하실 거예요?
보지오나 강.
7카 같은 거 터트리면 그런 재물 말한 거예요.
근데 이게 되면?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다행이다. 액땜했다.
야, 붙을 확률 뗐는데 이거?
이게 이거밖에 안 돼? 아, 씨, 이게 말이 돼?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자신 있다며.
야, 씨, 5까지 채워야지, 이게.
자신 있다고 했잖아 너가.
씨, 아니, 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씨발 계약서도 안 보여주고 계약서에 사인해놓고 자, 계약해줬으니까 자, 이거 하셔야 돼요. 이런 거 똑같은 거야. 이거 불법 계약이야, 이 씨발놈아.
왜 나한테 그래 근데.
아, 나는 이 정도로 될 줄 몰랐지.
아니, 붙을 확률 딱 알려줄게요. 이렇게 되면 붙을 확률이 30%예요. 근데 할만하잖아 30%.
붙었어요.
어?
제발, 제발.
광태 자. <laughs> 제발 텐션 올려서 해야 됩니다. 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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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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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 오늘 PM 집에 불 지르러 갈게요.
아직 몰라.
뭔 아직 몰라요. 너 이게 너 지금 내 2조 다 탈탈 털려온 거지. 씨새끼야.
아니야, 무슨 내가 피파 운영자도 아니고 너 BPS를 왜 해 내가.
저가 이거 왜 해? 이거 왜 해야 될 이유를 전혀 못 느끼겠어, 이젠.
지금 손해니까 손해 메꿔야 된다고. 다시 강화해야 된다고.
손해 메꾸려고 손해를 또 본다고?
아니지, 이제 손해가 아니지.
왜 손해가 아니야? 이게 손해지. 이거 그냥 팔아도 씨 원금 나오겠다.
일단 팔아야 돼. 데브라이너 3카에서 팔아야 돼 일단.
쓴 게 얼만데 씨 이게 뭐 원금 회수가 돼. 카드에 붙은 게 더 웃기네.
어? 잘 붙는데?
똑같이 안 해.
<laughs>
니가 돈 가져올 때까지 안 할 거야.
잘 생각해봐. 4카에서 파는 게 더 이득 아닐까?
몰라, 그냥 해.
Panic buy 아니죠? 붙이면 돼. 붙이면 모든 게 다 해결돼. 빌자. 제발.
제발요, 원금 회수해야지.
제발 붙어. 제발.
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붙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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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메꿨어, 메꿨어.
남자가 오카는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한의 새끼가 한 번은 오카 한 번은 붙이고 팔아봐야지. 이게
솔직히 아까는 3칸은 좀 무리였던 것 같아. 4칸은 채워야 될 것 같아.
이걸 도전하는 값이 더 들어. 하지만 안 될 확률도 있잖아.
피파 그게 있어. 3.8칸이 오히려 더 잘 붙는다 이런 설이 있어요.
너 뭐 사기꾼이냐?
<laughs> 뭐, 아니, 사기꾼이 아니라
<laughs> 너 뭐 뒤질래? 야, 너도 투자해.
내가 도와줄게.
너도 가져와.
내가 도와줄게. 내가 비싸게 사서 싸게 너한테 풀게. 루시우라고 쳐볼래, 루시우? 이게 너에게 줄 수 있는데 마지막이야.
이 상태로 하라고 지금. 그러니까 나 이제 그게 그지 됐어.
진짜 붙여야 돼, 진짜.
이거 해야지 원금 회수 된다고. 이거 폭파되는 순간 PMC 집에 불지르러 갈게요.
붙이면 되잖아. <laughs> 붙이면.
그런 줄, 아니, 그런 줄 아세요. 갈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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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두 번째 2680원 뭐죠? 유벤투스.
자, 델피에로, 1,000억, 오!
델피에로인가요? 델피에로. 어? 오버롤 99에서 1000억이 뜬다고요?
와, 이대로만 가자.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2조 8천억 날리고, 뭐야, 아니에요.
아니야.
뭐가 아닌데요. 뭐가 아닌데요. 2조 8천억 날렸으면 된 거지.
오늘 어쩐지 운수가 좋더라니만 일단 팔고 다시 시작하죠.
뭘 다
팔면 7천억 나오니까 메꿀 수 있다고.
7천억으로 다시 시작하자고,
아직 광태무 피파 인생 끝나지 않았잖아요.
활력이를 기다리겠습니다. 5카에서 6카 붙이는 거 비싸냐?
5카에서 6카? 아, 야, 이거라도 6카, 야, 6카, 6카, 6카 쳐서 팔까?
5카 가는 것도 존나 실패했는데.
근데 6카가 진짜 생각보다 잘 붙어. 내 체감상?
PM이 뭐 하자 그러면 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A few moments later.
자,
근데 가볍게 가, 이거는. 어제 붙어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안 붙으면 PM 집 찾아갈게요.
야, 잠깐만, 이거 좋은데? 이거 야, 딱 3번만 해서 1조 먹을래? 은카 많이 파네. <laughs> 새로운 수입 루트를 찾았습니다.
새로운 수익 모델을 발견했다. 아니, 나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 만들어서 파는 게 더 재밌는데?
아니,
축구 하는 것보다? 800억, 그래, 800억 정도 들여서 2천억 먹는 거 아닌가? 안 되면 에바 아니야? 근데?
아니야, 이거, 야, 딸랑 이걸로 죽지 말아요. 너 딸랑 하나 터졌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이때까지 지금.
돈에 붙인 게 씨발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베컴도 많이 붙는데?
어, 뭐야? 아, 베컴 7카 한번 갈래?
근데 7카가 더 어렵잖아.
어려운데 솔직히 붙이기만 하면 끝이야.
그 놀리면 씨발아.
<laughs>
야, 이 씨발놈아. 그 놀리면 씨발 뭔들 안 하겠냐고. 이 새끼 거의 지거 아니라고 그냥 무책임한 그냥 쾌락 즐기고 있네, 이 미친.
아, 제임스 밀너? 이거 어차피 재료가 지금 남아 도니까 이거 8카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하자.
한 해봐?
얘는 그냥
자, 가보자고. 돈 먹고 돈 먹기.
가자. 솔직히 아, 가볍게 가볍게.
가보자! 돈 먹고 돈 먹기! 갖고 와, 일로 와.
아니, 어차피 붙이려고 한 거 아니잖아 이거.
씨발놈아, 일로 와.
이번에 한번 어때? 아까 그거 고레츠카 어때요? 야, 고레츠카 붙이면 무한대야 이거 이론상.
이 새끼 거의 사기꾼이네. 지금 영상 촬영 중이니까 이런 거지. 아니었기만 해봐. 그냥 죽여버려지 그냥.
그냥 가볍게 해. 그냥 가볍게. 어차피 공짜야. 지금 공짜야. 공짜 도전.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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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다, 공짜, 돈, 돈 먹고 돈 먹기, 돈 먹고 돈 먹기.
공짜 도전. 공짜 도전.
일로 와, 너 일로 와, 씨발.
고레츠카 너 일로 와 진짜. 야, 고레츠카 일로 와.
PM 씨발놈아, 일로 와.
왜? 마즈라위 7카 가자. 어차피 공짜, 어차피 공짜잖아.
너한테나 공짜지. 너가 제일 웃긴 건 뭐냐면, 너는 그냥, 넌 진짜 손해 없는데, <laughs> 너 그냥 도파민 채우려 그냥.
<laughs> 아니야, 내가 이거 돈 써서 방금 사줬잖아 내가.
야, 그 정도 내고 이 정도 2조 8천억 날리게 한 거면 그 정도 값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그 정도 껌값이겠다, 임마.
앞서서 재물 2개를 맞췄기 때문에 이거 붙습니다. 아, 이거 안 붙으면, 아, 그리고 안 붙으면 어쩔 건데.
이거 씨 아니에요. 안 붙으면 PM 오늘 목 땁니다.
아, 진짜 가.
칼 가져와.
붙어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두 개, 지금 세 개를 버렸어.
제발. 제발.
너 일로 와. 아니야, 우리가 너무 애원하고 있어. 이렇게 막 애원하면 주고 싶던 것도 안 주고 싶어져.
그래, 그래. 야, 이제 우리 쿨하게 가자. 개 같다, 그냥. 응?
붙기만 해봐. 붙으면 넥슨 본사에다가 부이 지른다. 붙기만 해봐. 붙으면 진짜 찾아간다. 박정문 집에다 똥 싸고 튄다. 말했다. 딸! 진짜 안 붙네, 씨. 일로와, 일로와. 야, 이렇게, 야, 안톤 이거 붙이 얼마냐? 이쯤 되니까 거의 마약하는 수준인데.
야, 도박이 이래서 물었구나. 아, 야, 맛이 없어. 이제 맛이 없어. 이 맛이 아니야. 이 맛이 아니라고. 야, 이거 너무 비싸, 근데.
아니 오히려 여기서 붙이면은
여기서? 야, 그러면.
가자 가자 제발. 베컴 베컴 베컴.
야.
야야 7카 이상은 하지 말자. 6카까지만 하자 딱.
이제 와서? 나 이거 먹자 못하면 나 할 수 없는 몸이 돼버린 것 같은데, 이제? 아, 몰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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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몰라.
해리케인 해리케인. 잠깐 이제 중단해. 잠깐 침착해. 내가 줄 팁이 있어.